안녕하세요. 김희성 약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계셨는지요? 어, 오늘은 제가 콜라겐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한 삼, 사 년 사이에 콜라겐에 대한 관심이 좀 폭증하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약국으로도 콜라겐에 대한 문의도 많고, 어, 이제 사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동안 제가 오랜 시간을 공을 들여서 콜라겐 제품 몇 가지를 이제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선택했을 때는 정말 그 콜라겐의 그 원료라든가, 어, 만드는 공정이라든가, 뭐 만드는 회사라든가 이런 걸 충분하게 자료 조사를 한 후에 콜라겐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콜라겐을 이제 판매를 하고 나서 많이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시점에 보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정말 효과가 좋았습니다 하시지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효과가 어, 별로 없다 또는 아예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라고 제가 나름대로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좋은 콜라겐을 드시고도 효과를 못 봤던 분들, 예, 그런 분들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좋은 콜라겐을 먹고도 효과를 못 본 첫 번째 이유는요, 자신의 몸에 비타민 씨원과 씨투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어, 비타민 C는 알겠는데 비타민 씨원은 뭐고 씨투는 뭐래요? 이러실 수 있는데, 비타민 씨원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타민 C를 말을 하는 거고요. 이 비타민 씨투는 항상 비타민 C와 같이 붙어 다니는 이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어, 비타민 P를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피부 영상이나 뭐 관절 영상에서 항상 강조해 드렸던 것이 바로 이 비타민 P인데요. 어, 이 비타민 씨원과 씨투라는 이름을 붙인 걸로만 봐도 둘이 얼마나 서로 예, 연관성이 있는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콜라겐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콜라겐이 필요한 조직으로 예, 가서 쓰일 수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이 저분자의 콜라겐을 먹게 되면 그 형태 그대로 분해되지 않고 조직으로 가서 쓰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우리 몸에서 아미노산까지 다시 분해가 완전히 된 후에 다시 콜라겐이라는 단백질로 재합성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칠 수가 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분해가 돼서 재합성이 되는 과정 중에 정말 필요한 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콜라겐을 먹게 되면 위산이나 뭐 효소에 의해서 아미노산까지 분해가 일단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콜라겐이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뭐예요? 프롤린, 하이드록시프롤린, 예, 글라이신, 이 상태로 위산이나 효소에서 일 차적으로 분해가 되었다가 다시 콜라겐으로 재합성이 되는 과정 중에 이 시그널 펩타이드가 작용, 작동을 해야 돼요. 어, 말 그대로 이 시그널 펩타이드, 그러니까 시그널이 신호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신호를 주는 펩타이드, 예, 이것도 일종의, 어, 효소 같은 건데요. 이 시그널 펩타이드가 작동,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 비타민 씨원과 씨투가 없으면 이게 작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더라도 아주 부실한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부실한 콜라겐이 만들어진다라는 게 뭐예요? 이 조직으로 보자면 이 피부는 이 노화가 쉽게 돼서 주름이 많이 지는, 굵은 주름이 많이 생길 수가 있겠고, 머리카락 같으면 이 두피의 콜라겐이 부실해지니까 탈모가 진행이 될 수 있겠고, 무릎 연골 같은 경우는 예, 연골이 빨리 닳아질 수 있겠고, 또 뼈에, 뼈도 굉장히 콜라겐의 함량이 높으니까 뼈가 부실해질 수 있고, 예, 근육도 마찬가지, 근육도 굉장히 탄력을 잃고 부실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입안 같은 것도 이제 많이 헐다 보니까 비타민 C를 많이 드-, 그 먹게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비타민 C가 콜라겐을 합성해서 이 조직을 빨리 재생을 시켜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콜라겐을 먹는데도 어, 콜라겐의 효능이 없다. 그러면 혹시 내가 비타민 씨원과 씨투가 부족한지를 그런 식단을 제가 본인이 먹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그것을 반드시 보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좋은 콜라겐을 드시고도 효과를 못 본 두 번째 이유는요, 예, 본인의 몸에 서브 콜라겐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이 서브 콜라겐이 뭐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히알루론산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알루론산이 콜라겐만큼이나 이 피부를 예, 젊게 유지하는 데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서브 콜라겐이라는 별칭이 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결론은 하나예요. 이 피부를 탱탱하게 유지해주는 게 결국은 이 진피층에 의해서 결정이 되잖아요. 이 표피층 아래에 있는 진피층. 근데 이 진피층은, 어, 구성이 콜라겐과 엘라스틴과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콜라겐을 이제 좋은 것을 드셨음에도, 어, 내가 좋은 효과를 못 본다면 이게 바로 이제 히알루론산이 부족하기 때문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건데요. 이 히알루론산은 자신의 몸집에 무려 천 배에 해당하는 물을 머금을 수 있는 그런 함수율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피부는 어, 콜라겐에 의해서 이렇게 지지도 잘 되어야 되지만 이 함수율, 그러니까 수분을 충분하게 머금어야 우리가 피부가 탱탱하고 건강하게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라겐이 아무리 충분해서 와이어 역할을 잘, 그러니까 철근으로서의 틀을 잘 형성해 준다 해도 이 히알루론산이 부족해서 수분을 못 머금는다면 결국은 이제 굵은 주름은 지지 않을 수 있겠죠. 콜라겐이 있어서 이렇게 지지가 이렇게 골조는 유지가 되지만, 하지만 히알루론산이 부족해진다면 우리 피부는요, 정말 잔주름이 자글자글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알루론산을 우리가 서브 콜라겐이라고 부르는 이유 자체가 이게 피부의 주름, 어, 이게 콜라겐으로서의 효능도 굉장히, 예, 거의 유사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콜라겐을 드시고도 효과를 못 본 세 번째 이유는요, 바로 수분의 부족을 들 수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히알루론산은 자기 몸집에 무려 천 배의 물을 예, 머금는 함수율을 갖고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 말은 물이 있어야 이 히알루론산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물을 안 먹었다면 아무리 콜라겐이 충분해도, 그리고 아무리 히알루론산이 충분해도 이 물이 없다면 나는 히알루론산이 자신의 역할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주름이 지고 건조해지는 건 어쩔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나 많이 물을 안 드시고 있어요.
우리나라를 보자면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탈수 증세를 갖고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탈수 증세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커피라든가 너무 잦은 음료를 드셔서 이게 몸에 갈증을 느끼지 않은 상태로, 그러니까 본인이 탈수인 상태를 모르는 채로 생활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 오십 퍼센트라는 것도 남녀 평균을 냈을 때고요. 어, 남성분들을 제외한 여자분, 여성분들만 했을 경우에는요, 이 탈수 증세가 훨씬 더 심각하대요. 어, 그리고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은 냉커피, 뭐 찬 음료를 대신을 해서 이 물을 대신해서 많이 먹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러한 냉커피라든가 냉음료는 절대 따뜻한 온수를 대신할 수가 없어요. 따뜻한 물이 이 피부까지 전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어, 너무나 고가의 콜라겐을 드시려고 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하기보다는, 어, 주변에서 정말 내가 비타민씨를 충분하게 먹고 있나? 내가 정말 물을 충분하게 먹고 있나? 먼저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시는, 예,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어, 피부 때문에, 어, 걱정하시는 분들 또는 피부가 좋아지기를 바라시는 분들에게, 예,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